스노드롭 운동 가자. 자, 여기는 Vaucluse House인데요. 시드니에 있는 십구 세기 맨션 중에서 하나인데요. 가든과 나무가 어우러져서 피크닉이나 웨딩 venue로 인기가 있고요. 또 tea room에서 dining하기도 하고 또 local park이 있어서 강아지들 산책 코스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새소리도 들리고 참 평화스러워 보이죠? 자, 여기는 Vaucluse House Beach paddock인데요. 스노드롭이 벌써 물에 들어갔네요. 호주는 육, 칠, 팔월이 겨울인 거 아시죠? 자, 오늘 날씨는 십사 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.